여러분, 던스트의 Multi Stripe Collared 티셔츠 유디티에스 포 씨 일일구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카라 티셔츠는 오버핏 디자인으로 편안함을 주며 긴 소매로 포근한 느낌을 더해줘요. 면 백 퍼센트 소재라 피부에 자극 없이 착용할 수 있어 정말 좋아요. 핑크와 화이트 스트라이프 조합이 너무 예쁘고 세련된 daily look으로 완벽해요. 사이즈는 S와 M이 있고 저는 S를 입어봤는데 적당한 핏이라 만족스러웠어요. 캐주얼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물씬 나네요. 꼭 한번 입어보세요. 여성분들께 딱 맞는 던스트 Shaggy Dog Sweater 유디에스더블유 포 사이 일일삼을 소개할게요. 이 스웨터는 오버핏 디자인으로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해줘요. 울 소재로 따뜻함은 물론 긴 소매가 손목을 덮어줘서 겨울철에 더욱 사랑받을 아이템이죠. 부드러운 컬러감이 매력적인데 어떤 하의와도 잘 어울린답니다. 세탁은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이 스웨터로 겨울 패션 완벽하게 준비해보세요. 이 제품은 던스트의 DUNST LOGO CREASE SWEATSHIRT 유디티에스 사 씨 백삼이에요. 여성 M 사이즈로 나온 이 스웨트셔츠는 melange gray 색상으로 겨울철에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. 백 퍼센트 면 소재로 정말 부드럽고 편안해요. 세탁도 간편하고 베트남에서 제작된 만큼 품질도 믿을 수 있답니다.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스웨트셔츠는 다양한 하의와 매치하기 좋고 일상에서 포인트 주기에도 완벽해요. 겨울 패션을 완성하고 싶다면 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.